사랑에 대한 말씀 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지자 나단을 보내시면서까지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솔로몬에 대해 말씀하신 이유가 뭔가요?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여디디야라고 하신 것은 솔로몬에게 직접 말씀하신 것인가가 중요합니다. 그랬다면 솔로몬이 스스로의 행위로 인정을 받을 나이가 되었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타번역 성경에 의하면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통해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디디야라는 솔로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름은 그 부모들을 위해 주신 이름이었다는 겁니다. 다윗과 밧세바의 관계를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지 잘 모르겠는 겁니다. 그들 사이에 낳은 아이가 이미 죽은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밧세바와의 관계를 인정하시는지는 아주 중요했습니다. 안 그러면 더 이상 다윗과 밧세바는 가까이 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용서받았습니다. 죽어 마땅한데 그런 충신에게 몹쓸 짓을 했는데 용서받은 겁니다. 다윗이 용서받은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 어떤 심판을 받는다고 해도 하나님 곁에 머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말씀 앞에 서서 변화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저는 주님밖에 없다고 자신의 죄를 보고 어린아이처럼 목 놓아 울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생 속에서 많은 실수와 실족 가운데 살게 될 겁니다. 우리가 다윗의 실족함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어떻게든 붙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 암송기도와 암송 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주님 안에 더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